원스톱 와꾸점 전세계 계신 와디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아마도 추석 때 살들이 굉장히 많이 찌셨을 거예요. 저는 그럴 줄 알고 미리미리 살을 쪄놨습니다. 급하게 찐 살은 급하게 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아디다스에서 때마침 러닝화를 보내주셨습니다. 아디다스 4D Forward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을 설명해드리기 전에 아하, 제리 로렌조가 옛날에 신었던 그 제품이구나라는 거 살짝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까지 봤던 신발 박스 중에 가장 5자짜리 화살표 모양으로 싹 되어 있고요. 아디다스 로고와 4D Forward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앞으로 가는 움직임의 재정의 뭐 이런 뜻이겠죠. 여기 보면 The Future of Running, 달리기의 미래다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후면에는 아무것도 쓰여져 있지 않고요. 색깔이 그라데이션으로 들어가 있다는 것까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 차원을 뛰어넘는 놀라운 러닝 경험, 러닝화 혁신의 아이콘인 4D Forward는 오랜 시간 러너들의 막아온 수직 제동력이라는 물리적인 한계를 극복하여 러너들의 가능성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지난 18년 동안 축적된 러너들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500만 개가 넘는 4D midsole 테크놀로지를 평가해봤다. 가장 혁신적인 러닝화 4D Forward는 이렇게 탄생했다. 러너를 오직 앞으로만 밀어주도록 설계된 4D Forward는 러닝화 시장 최초로 나비넥 격자 구조 midsole을 적용해 러닝 시 발생하는 수직 제동력을 앞으로 밀어주는 추진력이 부드럽게 전환하여 독특한 러닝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4차원 러닝 공식. Oh my God! 와디님, 러닝의 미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러닝의 현재도 없는데 오늘 그래서 요거 신고 제가 러닝을 한번 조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이 4D Forward 제품입니다. 달리기를 할 때 이걸 신잖아요. 누르는 힘을 앞으로 보내준다. 그래서 밟았을 때 삐용 삐용 이런 식으로 가게 만들어주는 cushioning이다. 이 위에는 아디다스의 그 Primeknit 있죠? Primeknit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발을 착 붙도록 만들어준다. 그리고 이 midsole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게 바로 3D 프린터가 얘를 그 3D 프린터로 만든 midsole이다. 그래서 추진력과 cushioning을 줄 수 있는 구조로 잘 짜놨다는 거죠. outsole은 역시 Continental outsole을 사용해서 접지력이 굉장히 훌륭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아디다스가 또 요즘 환환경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게 이제 옥수수 같은 것을 활용한 재생 소재를 40% 이상 사용한 친환경 신발이다. 요 뒤에 보시면은 4D Forward의 로고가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4D 제품은 발매가 된 지는 한 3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계속해서 좋은 반응을 이끌고 있기 때문에 달리기를 할 때 이 제품은 굉장히 멋스러우면서도 기능적으로도 추천을 드린다. 끈은 잘 풀리지 않는 납작 우동끈이 되겠고요. End plastic waste, 플라스틱의 낭비를 줄여라 라고 쓰여져 있고 사이즈는 275 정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Carbon Cloud White, Impact Orange, Gray 5, Cloud White 9가지 색상이 있으니까 여러분 취향대로 입맛대로 골라서 색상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24만 9천원입니다. 아디다스에서 내세우는 지금 가장 발전된 형태의 러닝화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저와 함께 지금 필드로 나가보시죠. 4D 포워드 설명해드릴 때마다 드리는 말씀이지만 굉장히 쫀득쫀득하다라는 표현이 맞아요. <laughs> 잠깐만, 무릎이 삐걱삐걱 소리가 나는데? 너무 힘든 거 아니에요?
아, 딱 좋습니다.
괜찮아?
러닝하이
러닝하이가 맞구나. 자, 차 먼저. 힘들어서 멈춘 게 아니라 차 먼저 지나가고, 접지력이 이렇게 누르면 앞으로 간다. 느껴져요, 진짜로. 이게 4D가 눌리는 게 보여요? outsole이 오돌도돌하지 않으면서도 착착 달라붙어서 트랙처럼 고르지 않아도 보도블럭이라든지 이런 도심에서 뛰기 굉장히 좋다. 돌아가시고 저는 이렇게 돌아가지고 좋아하시죠?
아닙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십시오. 진짜로 다녀올게요.
신발이 굉장히 편안하고 쫄깃합니다. 저는 정 사이즈를 신었는데 정 사이즈가 그냥 딱이다. 제가 굉장히 지금 먼 길을 달려 돌아왔거든요. 무릎이 좀 아프네. 이런 나이가 됐나 봐요. 앞으로 더 4D 포워드를 신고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는 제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삼손이 스카치야. 그리고 아까 보니까 네, 스카치로 따다닥 빛나서 야간 러닝에도 아무런 무리 없이 여러분 달릴 수 있다.
오.
야간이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저처럼 달리러 와주시면 되겠습니다.